안녕하세요, 쪼꼬파이입니다. 오늘은 사슴 획득 이벤트 보상으로 제가 태뽑권을 받았는데, 어, 지금 현재 입법으로 기미라가 떠 있어서 제가 기미라가 기존에 한 마리 있거든요. 태뽑권으로 혹시나 기미라가 나오면 제가 기미라 뽑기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. 지금 한 장으로 뭐 뽑기 바라는 거는 요행이고, 일단 제가 태뽑권 있는 거 다 활용해서 총 일곱 번 뽑아 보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메인 인벤에 태고 아무것도 없고요. 시작해 보겠습니다.
모두 사이좋게 지내세요.
네, 지베프 나왔고요. 네, 두 번째 가겠습니다.
자, 조용조용.
피치네요.
소리를 지르면 전학생이 놀랄 수 있어요.
예, 세 번째 가겠습니다. 네, 집큐 나왔고요.
왜 이렇게 들떠 있는 거죠?
네, 진해진 없었는데 얘는 만족합니다.
모두 진정하세요.
예. 예, 도감 보상도 획득하고요. 자, 다섯 번째.
자, 조용조용.
예, 만석이도 좋고요.
소리를 지르면 전학생이 놀랄 수 있어요.
어, 일단 태고가 너무 많기 때문에 기미라가 나오는 확률은 거의 뭐 제로에 가깝고,
자, 조용조용.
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제가 도전해 보는 겁니다.
소리를 지르면 전학생이 놀랄 수 있어요. 모두 사이좋게 지내세요.
아, 새통령 나왔네요. 네, 이렇게 태뽑권 일곱 장 다 실패로 끝났는데, 만석이는 만능 유틸리티 캐릭이니까 제가 만족하고요. 보호막이 있기 때문에. 그 피치는 잘 모르겠어요. 자, 피치가 두 마리 있기는 한데 피치 활용도가 나중에 삼, 삼성이 나오면 조금 좋을 것 같기도 한데, 지금 패시브가 전투 시작 후 오 턴간 모든 아군의 크리티컬 십오 증가가 있는데, 이거를, 이것만 보고 쓰기에는 버프가 너무 안 좋아요. 일단 본인 제외 아군 세 명 랜덤인데 제가 필요한 주력 딜러 캐릭터들한테 안 들어가면 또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애매하고, 그리고 집큐는 지금 아예 못 쓰는 캐릭이죠.
아, 예. 지금 메타랑 너무 동떨어진 캐릭이고, 파니도 예전에 부활덱에 썼었는데 지금은 안 쓰고 있고요. 새통령은 이미 한물 갔죠. 진해지는 어, 무룡작에 그냥 좋다고 해서 저는 갖고 싶었는데, 제가 현재 무룡작 하는 캐릭은 저는 이 달미라로 하고 있거든요. 네, 이렇게 달미라 일 호기, 이 호기. 이 호기는 좀 템을 많이 좋게 줬는데, 예, 그래도 뭐 일단 쫄작은 해야 되니까요. 일단 오늘 뽑기는 이렇게 약간 망했는데 다음번에 뽑기에서는 조금 더 재밌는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반 뭐 천장 찍기, 뽑기 이런 거는 그닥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뽑기로 약간 간질간질한 애절함을 주면서 이렇게 뽑기하는 게 좋은 것 같으니까 다음에 또 제가 태뽑권 모아서 뽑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